자, 반갑습니다. 예, 아따TV입니다.
반갑습니다. 피싱마트 류동규입니다.
네. 자, 오늘 우리 뭐 하러 왔습니까?
내만 풀치하러 왔습니다.
풀치.
예, 선상입니다.
뭐 때문에 왔죠, 우리 풀치하러?
제품 테스트 겸 첫 선상이지요.
제품 테스트 겸.
25년도.
맞죠? 네, 선상으로.
네.
나는 첫 선상은 아니고, 8월 1일날 내만 가가지고, 너무 작아가지고, 네, 실망만 하고 왔죠.
아, 예.
자, 오늘 다름이 아니라, 우리 며칠 전에 영상 올렸던 웜하고 지그헤드하고 테스트 겸 한번 나와봤습니다. 나와봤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장비는 살레르노, 대는 살레르노입니다. 65 MLS 대입니다.
MLS.
MLS 대고, 예, 10년대고, 앞에 티탄 팁으로 되어 있습니다.
팀런대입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릴은 2500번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합사는 0.85. 지금 뭐 멘트하고 있는데 낚시하고 난리 났다. <laughs> 합사는 0.85고, 그리고 저는 여기에 그거 달았습니다. 이걸 뭐라 하죠, 사장님?
이거 와이어.
와이어를 달고 그 밑에 15g 피싱마트에서 만든 거.
티탄 와이어 15g. 네, 이번에 신형 웜.
그 다음 신형 웜, 하하2죠, 어떻게 보면.
네.
하하2 4인치입니다. 4인치를 해가지고, 예.
4인치 머리 자른 겁니다.
그리고 머리 자른 거, 그래.
아,
머리 자른 거 이렇게 만들었고, 그, 뭐냐, 색깔은 세 가지잖아요. 소개해드렸잖아요.
그렇죠.
예, 형광색, 그 다음에 UV,
앞에. 야광 핑크 케이무라 블루 세 컬러입니다.
케이무라 블루, 예, 블루.
예.
근데 오늘 케이무라 블루는 지금 초반보다는 조금 이따 테스트 해볼 거고, 오늘 야간 먼저 하고 나는 사장님 모르겠어.
저는 뭐고? 저는 케이무라 블루하고 핑크하고.
블루하고 핑크하고 다르다네.
예.
이렇게 할 거고.
아, 오늘 벌레가 좀 많네요.
예, 오늘 벌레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아,
아, 몰라면 뭐네. 제가 키우는 겁니다. 여기 1인이, 2인이, 3인이, 4인이 이름이 다 있습니다. 예, 그렇고 일단은 지금 몇 번 던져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파지를 못했어요. 지금 촬영을 못하고 그냥 비가 와서 큰 거만 좀 골라서 잡았는데 한 요 정도 잡았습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큰 놈만 한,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 정도 큰 놈 잡았고, 우리 사장님은
저는 뭐 큰 거는
사장님 만한 것만 잡았네요.
이거 그래도 이건 내만 치고는 2.5지.
아, 삼지 칼라겠지 그럼 봐.
아, 아니 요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2.5지. 그래, 지금부터 우리 열심히 해봅시다. 마리수는 솔직히 크게 의미 없고, 오늘 테스트가 목적이니까 테스트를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루어 잘하시는 분 한 분 더 왔는데 지금 영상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아마 등은 보일 거예요. 낚시 잘합니다.
잘하니까 우리 그 아따TV 또 팬이기도 하고 하니까 구독자님이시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무도 테스트 하는데 비만 이제 더 이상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도 사장님이 그래도 이거 우리 1년 동안 고심 끝에 만드는 거니까 정말 잘 물고 잘 잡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비 안 오면 좋지. 네.
그리고 판매도 많이 됐으면 좋겠고.
잘 팔리고 있습니다.
아, 잘 팔리고 있습니까?
네.
아, 다행입니다. 자, 지금부터 열심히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됐. 뭔데? 자,
오늘 준내만 고기 잘 나온다는데, 야.
내가 얘기했잖아, 잘 나온다고.
아, 준내만 안 가면 또 이러 나오고.
아, 왜 이랍니까? 오늘 제품 테스트 하러 온 거 아닙니까?
아, 겸사겸사. 사겸사겸. 이거 뭐고? 사장님, 이 아, 바보짓 하고 있다. 이 좀 빼지, 아, 풀렸다.
바보네? 야, 액션을 주는 게 맛있게 먹게 생겼는데.
와, 벌레, 씨. 핑핑 돌면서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얘가 없어 자극적인 액션을 딱 되니까,
병자.
약간 죽은 놈처럼, 죽기 일보 직전인 것처럼 좀 깔아앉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씨알이 예술이다, 씨알이. 와, 그냥 루어 좋아하시고 잔잔한 손맛 보려면 오셔도 되고, 약간 큰 놈을 노리고 오시는 분들은 조금 이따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웜, 형광염 웜으로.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작은 거 따로 큰 거 따로 모으고 있습니다. 아, 쇼 필터. 와, 대박이다. 잘 만들었다, 기사형이. <laughs>
렌즈가 옆으로 돌아갔나? 이게 희미하게 비지, 앞이 시야가.
렌즈가 옆으로 돌아갔네. 야, 그래도 형광색으로 한 마리 했습니다. 그냥 보이죠? 와, 내 말에서 이 정도면 뭐.
어이구야, 와, 절로 날라가노.
아, 금방 내 큰 거 잡았다고. 아, 옆에서 잡았어요, 옆에서. 아.
어이구야. 야, 힘쓰다가 왜 날라오노.
오, 좀 보여주세요. 좀 영상 찍고 있는데. 아, 오늘 처음 찍는 거 아니죠?
알겠습니다. 뭐, 바꾸자마자 잡습니까?
안 바꿨습니다. 액션을 세게 주면 입질 안 하네. 자, 어쨌기나 형광색은 내가 이때가 쭉 했는데 잘 되는 것 같고, 자, 작지만 한 마리 했습니다. 짝깔요. 히트. 자, 케이무라. 파랑, 파랑, 파랑. 뭐, 이거 잡을 사람 내밖에 없네. 아.
아니야.
맞지, 내가. 내가 얘기했지.
그거 다,
자, 이사님 자리에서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저 고기 숨가놨네. 저기 가둬놨네. 일로 못 오게. 지금 이 가위도 피싱마트에서 만든 거예요. 아무리 작은 깔치도 다 찝을 수 있습니다.
그거 해도 돼.
에?
꽁치 손으로 잡기 싫으면 중간만 가서 앞에 그거 돼 있어서.
아, 앞대가리. 예.
와, 겁나 크네.
와, 입질은 잘하는데. 못 잡았.
땡기려고 하기 겁나 작은데.
와, 큰데, 그 정도면. 오, 케이무라도 잘 무는데. 그래, 난 이런 거 아니면 안 잡는다니까, 선생님. 내가 바늘 얘기했죠. 바늘. 자동빵. 딱 바늘 이게 올라오면 버튼 눌리면 딱 빠진다니까. 오케이.
히트.
우와, 히트.
히트. 히트.
오, 히트. 좀 그래도 이 고리응연에 한 마리 했어.
히트. 이거 칼치 아니다.
어, 이 뭐고?
이거 뭐고?
고등어가.
뭐고?
삼치가.
뭐고?
삼치네. 올려봐요, 올려봐요. 보여줘야 한다.
그러니까네.
어, 이거 뭐고?
이 뭐고?
돗돔이가 뭐고?
이 모르라. 이
와, 이거 한번 보여줘. 아니, 이거 그 고기에서 뭐 능성어 비슷한 거 있잖아, 그거. 자, 이걸로 해.
달고기 아닌데.
달고기 아닙니다. 자,
병어처럼 생겨.
이거 내 달달 무슨 달?
전갱이가
갈돔.
아니 달고기 아니고.
아, 전갱이처럼 요래 뒤에 뭐가 있긴 있네.
전갱이가인데 저게 이름이 호고기다 이거.
자, 한번 보여줘, 영상에.
뭐,
성경이가 치마 성경이가 치고 바로 논다.
아, 손만은 징하이 반. 네. 봐, 고기 여기 다 있다니까. 나도 그건가? 달달달.
아니, 갈갈갈갈인데. 갈갈갈치.
키비가. 아이가. 자, 웜. 테스트 하는데 웜 색 설명을 자꾸 안 하고. 자, 이거 뭐지? 야광? 야광.
글로우.
글로우.
G.
야무지다. 옳지.
호핑 액션에.
잡았대. 여기 깔치가 모여있다니까. 와, 크다. 젓갈용 한 마리 했습니다. 히트.
자, 던졌어. 베일 닫고. 바로 가마.
천천히 감겨 봐봐요.
안 오는데요?
아, 좀 감아봐요, 좀. 아, 입질하죠, 쟤.
액션 주어 가면 올 것 같은데.
아, 입질, 캐스팅 잘못했네. 굴러가면 안 돼.
오와도, 오!
와, 진짜 사람만 안 믿네. 속고만 살았네.
희한하네.
못 잡았네. 아, 맞네.
아니, 있어.
아니, 지금 고기가 거기 모여있어, 아들이. 아씨. 봐. 가기만 가면 입질한다.
잘던데, 나는.
난 큰데. 킵. 자, 여러분, 자, 이거. 웜 테스트 할 것도 없다. 자, 큰 놈을 한 놈 했습니다.
오, 선상왕자 틀리네.
뭐라고 해요?
선상 프린스.
씨알이 어떻습니까?
CR, 이지. 와, 발로 발로 비네요.
참. 여러분, 그냥 막, 감으면 잡힌다, 감으면. 아, 뭐, 액션 필요 없다, 액션.
그렇네요. 보면서 꼬랑지 액션이 잘 나오나, 와, 얼로.
아니, 얘가, 봐.
이 뭐, 이거.
그러다 내 얼굴 때리겠다.
탕! 하면. 이야, 뭐 이렇노? 희한하네. 액션도 안 줘도 뭐네. 이야, 신기하다.
씨알 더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오, 이거 희한하네.
선상 프린스 말을 들어야 되네.
이게 여러분 화면을 내 보여주고 싶다. 아,
배가 또 돌았네.
그냥 가면 막 그냥 아짜! <laughs> 키. 와, 그냥 감기만 가면 이렇다니까. 액션 좀 작다니까. 자, 한 마리. 짜자잔.
돌았다. 히트.
오, 히트. 그렇지. 그렇지. 자, 더블 히트 했습니다. 웜 색깔, 아, 똑같네.
이야, 요 있네요.
아, 걸로 던져야 되겠네. 히트! 힘쓰고 일어나.
크다.
우와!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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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 확실히 바다의 왕자는 큰 것만 잡네. 선사, 아, 죄송합니다.
선상왕자. 뭐 박명수라.
아이씨. 말 한마디 잘못하다 큰일 나겠다, 이거는.
히트.
아, 히트 좋다. 구독 치고 말아버리네. 히트.
가져가는 입질이 없네 오늘.
아, 자, 케이무라입니다. 케이무라. CR. 궁금합니다. CR. CR. 우에. 케이무라, 케이무라. 와, 자, 여러분. 자, 케이무라 물린 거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이제 케이무라 CR. 와. 이거 케이무라 CR 선별되는 거 아닙니까? 히트.
뭐 12g
케이무라도 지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coughs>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 말하다가 아우, 날파리 고기를 먹었다.
맛있습니까?
아, 히트. 오긴 온다 했습니다. 내가 잠자리 저로 가고. 어이구야. CR 선별은 안 됩니다. 요거 CR 선별 기능 없습니까? 케이무라에. 아, 여러분 케이무라도 지금 잘 탑니다. 핑크는요?
초콜릿 터지고 지금 막 슬럼프를 대도 바뀌고.
아, 핑크 지금 증명 안 해줍니까?
핑크 아까 증명했어요.
아, 했습니까?
자, K무라. 히트. 우와, K, K, 무라, 무라, 무라.
오.
그냥 K, 그냥 무라. 그래서 K무라 아닙니까? 빠져붙다. K, 깔치, 무라. 아, 촐랑대다 빠져.
K 깔치무라.
그래, K무라가 깔치 무라 아닙니까? K. 칼치, 무라. 하나 잡아보자.
히트.
뭡니까? K입니까?
삥꾸.
아, 핑크였습니까? 왜 입질 않아?
핑크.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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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 무라. 히트. 자, K 무라 히트했습니다. 자, 그래도 이 정도면 킵해도 안 되겠습니까? 이 정도면 킵 안 되나?
히트. 끝까지 따라오네. 이렇게.
히트. 그치 어디가 붙노? 그치 어디 갔노?
히트.
오, 좋다. 히트. 와. 날기. 자, 젓갈. 히트.
히트.
히트, 더블 히트.
다시.
아, 그래도 뭐, 이 정도. 아, 그래도 K무라에 한 마리 했습니다. 젓갈요. 자, 한 마리. 사장님 좀, 뭐, 킵이다.
저도 한 마리
아, 오미.
왔다. 히트. 오늘 조금 작다.
한 마리, 뭐씩 가져가라. 그래. 와, 크다. 여러분, 자, K무라이. 우와, 이 정도면 뭐, 씨. 끝났다, 끝났어.
엽딱하면 물어버려.
아직 낚시는 안 끝났는데 자꾸 비가 왔다 갔다 해서 비 안 올 때 마무리하고 나머지 시간 자율낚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사장님 주력 몇 그램 많이 썼어요? 색깔은.
오늘 처음에 10, 지금 12, 15는 몇 번 쓰다가 안 썼어요.
예. 예.
12 썼네. 12g.
나는 초반에 15, 나중에는 12g.
예.
전반전에는 15고 후반전에 12g. 그리고 색깔들을 우리가 이 세 가지 다 테스트 해봤어요.
다 잘 물어요.
예, 다 잘 뭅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오늘 막 모든 피딩이 와서 막 잘 잡히는 게 아닌데도 다 잘 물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증명한 것 같고요. 못 믿겠으면 자, 우리 밑에 링크 걸어놨습니다. 사가지고 한번 직접 한번 사용해 보세요. 만드는 방법도 우리 영상에 올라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아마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뭐 기성 만들어 놓은 완제품이라 사서 쓰면 오래 못 쓰기도 하지만 잘 물지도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훅 세트을 했을 때 후킹도 잘 안 되고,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예. 일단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한번 사가지고 한번 만들어 써보세요. 뭐 광고 뭐 대놓고 하는 것 같지만은 있는 그대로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고, 있는 그대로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테스트를 온 거니까 온 것만큼, 예, 오가 테스트한 만큼 다 잘 문다고 제가 이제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으니까 오셔가지고 직접 확인하시면 되고, 그래도 사장님 우리 1년 동안 이거 만든다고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이건 아니네. 이건 아까 내가 마 머시기 모험인데 요거 내 테스트 한다고 했는데 이걸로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아, 테스트 한다고.
똑같은 이거 15g으로 했는데 안 되고.
그거 오늘 웃긴 게 그냥 던져서 감기만 하는데도 희한하게 잘 물더라고.
그러니까 오늘은 액션 줄 필요도 없었어. 그렇다고 활성도가 좋았던 건 아닌데 꼬리에 내가 볼 때는 이게 액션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거 만든다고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이거. 내가 알기로도 몇 번 왔다 갔다가 전화통화 자주 하고 이랬던 걸로 아는데 그 고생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딱딱하게 한다고 조금 그거 했습니다, 확실히.
앞전에 거는 약간 무른 면도 있었고 지금은 조금 딱딱하게 만들어서 제가 볼 땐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 비 오는데 테스트 한다고 비 맞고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도 비옷을 입으면 땀이 나거든요. 더우니까 내가 볼 때 더 고생했던 것 같아요.
오늘 뭐 집에 가면 신내 날 것 같네. 신내 날 것 같아.
지금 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또 맞다 본다.
안 납니다.
마지막 소감하고 마칩시다, 사장님. 소감 한번 해주세요.
소가 뭐 테스트 잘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좀 더 잘 물 때 이것저것 더 써봤으면 좋겠건데.
근데 잘 물 때는, 머리도 잘 무니까 내가 볼 때 오늘 정말 잘 했던 것 같아.
예. 뭐를 해도 잘 무니까.
잘 피딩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조항 지금 보여드릴 거지만 많이 잡았습니다. 씨알도 지금 내만은 다 작다고 하는데 오늘 뭐 잔 씨알이 한 3분의 2, 그러고 큰 씨알이 3분의 1 정도 나왔는데 그래서 사이즈 큰 놈도 많이 잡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조항 확인 한번 시켜드리죠.
네.
누구부터? 자, 일단 장거부터 보여드릴게. 이거 장거는 내가 따로 모았습니다. 보여드릴게. 이게 작은 양이 아닙니다. 보시면은 와, 이게 장난 아닙니다. 작아서 그렇지. 이건 다 젓갈. 자, 이만합니다.
뭐,
아,
큰 것도 있고, 예, 작은 것도 있고, 이 머리 없네.
머리 어디 갔습니까?
오늘 뭐 이상한 거 아까 뭐 이거 줄전갱이 이거 한 마리 했는데, 와, 이거 손맛 좋더라고.
묻네. 와, 이거 손맛 좋았어. 이게 뭐 줄전갱이라고 합니다.
예.
이거 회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또 비 옵니다, 비.
사이즈가 뭐 내만 치고는 이게 좀 큰 편이지.
와.
저 침 뱉는다.
네.
마무리.
남은 시간은 자율낚시하고 마무리하죠.
예.
마무리하고.
한 3시까지 하고 접읍시다.
시식게임하고 좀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또 뭐 월요일 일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솔직히 우리도 큰 고기 잡으러 준내만 가고 싶었지만, 이거 웜 테스트도 할 겸 왔으니까 잘 한 것 같고, 다음번에는 준내만을 갈지 뭐 무늬를 갈지 아니면은 다시 뭐 우리가 이거 내만 누워로 올지는 모르겠지만 정해지는 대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빠이빠이 하고 마칠까요?
예.
오늘 비 오는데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조금 빨리 감았다가 천천히 감았다가, 여기 겐지 아닙니까? 빨리 감았다가 천천히 감았다가 감았다가 천천히 감았다가 감았다가 입질하고 있습니다. 입질하고 있습니다. 멋이 따따따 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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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안 잡힙니다. 어쩝니까? 안 잡히면 큰일 나는데. 거짓말한 것처럼 되는데. 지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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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징. 오, 안 된다. 맞죠? 내가 감으면 바로 잡히면 됐죠. 자, 잡아서 모양인데 씨알 씨알 씨알. 맞죠?
오,
자, 한 마리. 오, 핑크 핑크.
잘하는 겁니다. 오, 오, 왜 흔들었었노? 야, 야, 야.
이렇게 안 하다 하면.